찾았네. 내 인생 맛집. 어우. <laughs> 뭐야, 불닭. 뭐 혈액순환에 도움되는 그런 거예요? 오늘 콘텐츠가? 아유, 남자 정력.
개소리 집어쳐!
아, 저는 어차피 매운 거 잘 먹기 때문에 매운 거 자신 있습니다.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 우와. 아, 여러분, 여기 보시면 불막창 완전 빨개. 이거랑 흔히 아시는 불닭볶음면 이렇게 해서 이 조합으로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냄새는 흔히 아는 그 돼지 냄새. <laughs> 어, 근데 맛있는 냄새 나. 이거 같이 한번 섞어서 먹어볼게요. 아, 벌써 맛있네. 어, 침 고여. 이거 봐요. 진짜 빨개. 솔직히 불닭볶음면보다 막창이 더 빨간 것 같아요, 색깔이. 그래서 이거 한번 섞어볼게요. 어, 너무 침 고여. 어떡해. 솔직히 지금 냄새로 맡아봤을 때는 엄청 매운 냄새가 나거나 뭐 약간 어지럽거나 그런 <laughs> 맛은 아닌 것 같아요, 봤을 때는. 자, 자 그러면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솔직히 말했을 때 아, 매운데요? <laughs> 아, 근데 여러분, 그 막창하고 불닭볶음면 먹었을 때 그 막창의 쫀득쫀득한 맛 있죠? 그 맛 때문에 약간 식감이 많이 살아가지고 오히려 식감 부분에서는 이거 불닭볶음면 하나만 먹었을 때보다는 오히려 더 맛있고 씹는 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번엔 막창 먼저. 음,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? 진짜 쫄깃쫄깃해. 어! 저 근데 그 시중에서 판매하는 그냥 일반 구워서 먹는 막창도 있잖아요. 그 막창보다 오히려 더 부드러워요. 식감이 부드럽고 구워 먹으면 약간 잘못 구워서 질겨지잖아요. 근데 전혀 질긴 맛 전혀 없고, 음, 부드러운데? 처음 먹었는데 오, 완전 술안주각, 맥주각. 여기 맥주는 없나요? <laughs> 너무 땡기는데? 탄산이?
음, 아, 되게 오묘하게 감칠맛 나는 게 진짜 맛있어. 스트레스 받을 때 씹기 좋은 맛. 자, 이번에는 여기 마라볶음면 보이시죠? 마라볶음면이랑 그 다음에 여기 핵 불닭떡볶이. 기가 막힌다. 이거 김 나는 거 봐. 이거를 한번 꿀조합이라니까 제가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떡볶이 투하. 투하. 자, 보시면 오, 떡볶이랑 진짜 엄청 빨개. <laughs> 역시 면은 돌려야 맛이죠. 자, 음. <clears throat> 음? 마라 맛이 뭔가 좀 단맛? 약간 달짝지근한 맛도 나는데? 이게 떡볶이 국물에서 나오는 건가? 이거 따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이 떡볶이 국물에서 약간 달짝지근한 맛이 나요. 그래서 이게 섞여서 단맛이 좀 같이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. 제가 마라는 잘 안 먹어서 얘, 얘만 따로 먹어볼게요. 요즘 마라 마라에서 제가 궁금했었는데 이것만 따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근데 난 솔직히 마라 중국 음식이잖아요. 근데 중국집에서 이런 맛을 먹어본 적도 없고 몰라, 특이한데 희한한데 이거? 불닭볶음면 맛이 아닌 약간 알싸한 맛도 나면서 그 혓바닥에 그 쌉싸름한 맛 있잖아요. 그 맛이 같이 나가지고 그 오묘한 맛이 혀에 계속 감돌아. 이게 되게 감칠맛은 나는데 이거 잘못하면 호불호도 나뉠 수도 있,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남자친구한테 혀 달래 What the fuck? 아, 자꾸 긁고 싶어. <laughs> 이번에 국물 있는 거. 일단은 불닭볶음면 여기 이렇게 있고요. 짬뽕 맛이 매콤한 맛이 나는 공화춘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거는 잘 모르겠다, 조합이. 애매한데.
음. 음? 여러분, 제가 한마디 하자면 솔직히 공화춘 맛밖에 안 나요. <laughs> 차라리 짬뽕 맛을 느끼고 싶으면 짬뽕을 사 먹어라 그냥. <laughs> 양만 두 배. <laughs> 너구리. 어? 근데 내가 알던 비주얼이랑 비슷해. 이 요즘에는 너구리가 너구리 모양 그대로 나오네. 보이시죠? 너구리. 그 다음에 이게 그 유명한 불닭만두, 불닭만두. 어, 근데 모양 되게 이쁘다. 이, 이 누구야? 누가 끓였어? 이거 다 불었어. 일로 와.
누구인가?
일반, 그냥 일반 기본 너구리가 아니고 앵그리 너구리라고 새로 생긴 매운맛이 세 배예요. 세 배. 세 배라서 이게 맵다고 하는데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응? 희한하네? 왜 난 안 맵지 하나도? 잠깐만. 이거 이거 너구리 너구리 나를 뭘로 보고. 이거 세 배로 매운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좀 매운맛이 안 나고 불닭 만두랑 그 다음에 세 배 매운 너구리, 앵그리 너구리 한번 그럼 같이 먹어볼게요. 비주얼. 오, 비주얼은 일단 백 점. 비주얼 백 점. 음. 만두가 얼마나 매콤한지 제가 한번 같이 이렇게 먹어볼게요. 음. 왜 뜨겁다고 이게.
아, 더러워! 아, 더러워! 아!
음. 요거네. 요게 궁합이 제대로네. 여러분, 의외로 이 너구리보다 솔직히 만두 있죠? 이게 불닭 만두. 이게 더 매콤해요. 이 매콤함이랑 너, 너구리의 매콤함이랑 같이 이렇게 섞여갖고 음, 괜찮네. 어, 괜찮은데요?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이거 두 개 섞어 먹어야 그 맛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너구리만의 쫄깃쫄깃 오동통통 그 면맛 아시죠? 너구리 면에다가 국물 한 바가지.
이것은 너구리 찾다가 불닭 건졌네. 오, 이번엔 면이 아닌 여기 자이언트떡볶이 화끈한 맛이래요. 보시면. 그 다음에 대망의 뼈 없는 매콤한 불닭발. 오, 오, 벌써부터 여기서부터 불향 나. 어떡해. 대박이다. 와, 이거 보실래요? 이거 보세요. 와, 와, 색깔 엄청 붉어. 자, 그러면 여러분, 어, 벌써부터 또 침 나와. 자, 제가 한번 닭발 투하. 어머, 지금 앞에서도 난리 났어요. 이거 떡자마자 매운 매콤한 그 냄새 나가지고 지금 앞에서 킥킥거리고 난리 났어. <laughs> 왜 내가 괜찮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자, 일단 닭발이랑, 오, 닭발이랑 떡이, 음, 난 매운 거 너무 좋아해. 음, 음. 아, 찾았네. 내 인생 맛집. 어, 음, 그 <clears throat> 닭발의 그 오독오독 씹히는 그 맛하고 떡볶이의 쫀득함이 같이 만나고 매콤한 그 불향까지 나니까, 오, 오, 저희 소주 한 잔만 주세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어, 이건 이렇게 딱 잘라서 하고 이슬이 생각날 땐 자이언트 닭발. 일단 worst 메뉴, 이것은 공화춘이랑 그 불닭볶음면. 왜냐면 두 개의 조합을 섞었을 때 너무 얘랑 이 조합이랑 좀 따로 논다는 느낌? 그래서 제일 worst였고, 그 다음에 베스트 메뉴. 베스트 메뉴는 제가 마지막에 먹었던 그 불닭발과 그 다음에 자이언트떡볶이. 와, 너무 꿀조합. 진짜 이거는 와, 지금 여러분도 달려가서 한번 먹어보세요. 매콤한 정도도 제일 마-, 매콤했고 감칠맛과 그 어울리는 조합 자체가 어, 진짜 칭찬합니다. 와, 이거 개, 이거 알아낸 사람 정말 칭찬합니다. <laughs> 지금 여러분도 가서 한번 바로바로 먹어보세요.